휴가 나온 그날 오랜만에 군대 간 친구 준호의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다. 창식아, 나 준호 엄마야. 잘 지내니? 평범한 인사 뒤 그녀의 목소리는 진지해졌다. 괜찮으면 우리 가게에 좀 와줄 수 있겠니? 준호가 네가 운전을 잘한다고 해서 부탁할 게 하나 있어. 그렇게 저녁 그녀의 미용실에 섰다. 손님 하나 없는 공간, 너무도 젊어 보이는 그녀가 환하게 웃으며 나를 반겼다. 하지만 그 환한 미소 뒤에 내 인생을 뒤흔들 부탁이 기다리고 있을 줄이야. 아무에게나 할 수 없는 부탁이라고, 오직 너에게만 하는 거라고 속삭이며 그녀가 내게 건넨 커피 한 잔. 그 순간 나는 몰랐다. 그 한 잔이 평범한 일상의 끝이 될 줄.
어느 날 오랜만에 군대에 간 친구의 엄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창식이? 나 준호 엄마야. 잘 지냈니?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나서 괜찮다면 시간이 나면 우리 가게에 좀 와줄 수 있느냐고 물으셨어요. 준호가 전에 말하길 너는 차도 있고 운전도 할 줄 안다고 해서 부탁할 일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날 저녁 친구 엄마가 운영하는 동네 미장원에 갔어요. 미용실에 들어서니 손님이 아무도 없었고 준호 엄마는 환하게 웃으며 반겨주셨어요. 준호 엄마는 사십 대 중반이셨지만 잘 가꾸신 덕분에 아주 젊어 보이셨어요. 가게에 들어서며 저도 꾸벅 인사를 했고 준호 엄마가 내 목을 감으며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친구 엄마의 갑작스러운 포옹은 나에게 조금 강한 인사처럼 느껴졌어요. 그녀는 나를 향해 커피 한 잔을 권하며 내 옆자리에 바짝 다가앉아 조용히 속삭였어요. 이런 부탁은 그냥 아무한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에게만 부탁하는 거야. 준호 엄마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의심하고 있었고 그 상대가 바로 세탁소를 운영하는 김 씨의 아내라고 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불륜 현장을 적발하는 것이 마치 미행과 급습을 결합한 드라마 같은 일이 될 것 같아 흥미가 생겼지요. 게다가 준호 엄마는 이 일에 대해 돈도 주겠다고 하니 마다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김 씨 부인이 외출할 때면 준호 엄마가 나에게 연락을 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차를 몰고 가서 준호 엄마를 태우고 함께 따라가며 사진을 찍기로 했지요. 첫 번째 전화가 왔을 때 김 씨 부인이 집을 나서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나는 빠르게 차를 몰고 가서 준호 엄마를 태우러 갔어요. 저녁 시간이라 사람들이 많았는데 김 씨 부인이 인도를 따라 걷다가 골목길로 사라져서 우리는 그녀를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자동차로 사람을 미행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준호 엄마는 준호 아빠의 차를 알려주었고 그 차가 움직일 때 우리가 따라가기로 했어요. 며칠 후 준호 아빠의 차가 나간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삼십 분 정도 따라가 보니 오늘은 다른 일로 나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준호 엄마는 차를 돌려 집으로 가자고 했죠. 돌아오는 길에 기분 전환도 할 겸 고기를 먹으러 가자고 제안해 근처의 삼겹살 집으로 갔습니다. 삼겹살과 함께 술도 마시기 시작했는데 준호 엄마의 주량은 정말 대단했어요. 고깃집을 나선 후 이번엔 맥주집으로 가자고 하더니 거기서도 술을 계속 시켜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노래방에 가자고 해서 우리는 노래방으로 향했죠. 이미 멈출 수 없는 상태였어요. 준호 엄마는 만취해 노래를 크게 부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집에 돌아왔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는 채로 다음날 저녁까지 잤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후 준호 엄마로부터 급한 전화가 왔어요. 준호 아빠가 집을 나섰으니 빨리 와달라는 내용이었죠. 이번에는 드디어 김씨 부인을 차에 태우고 검은색 차를 외곽도로로 따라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차가 외곽의 식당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걸 보고 우리도 식당 앞에 차를 세워두고 두 사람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전에 일이 없었던 것처럼 준호 엄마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였어요. 두 사람이 나와 모텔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우리도 따라갔지만 모텔 카운터에서 막혀서 결국 쫓겨났죠. 준호 엄마는 모텔 앞에서 기다리자고 했고 우리는 차 안에서 무작정 기다렸습니다. 준호 엄마에게 뭐라고 할 수 없었어요. 이상하게도 준호 엄마에게 제압당한 기분이 들었죠. 결국 새벽 한 시가 되었을 때 준호 엄마가 참다 못해 말했습니다. 도저히 더는 기다릴 수 없겠어. 들어가자. 준호 엄마와 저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준호 엄마는 도저히 화가 나서 못 살겠다며 옷을 후를 벗으시고는 샤워를 했어요. 남편은 즐기는데 나는 이게 무슨 짓이니 하며 푸념을 늘어놓으면서 샤워를 하더군요. 모텔 구조상 샤워하는 실루엣이 유리를 통해 다 보였고 저도 모르게 소중이에 힘이 들어가더군요. 하지만 저는 친구와의 우정을 생각하며 잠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잠은 안 오고 심장은 요동치고 잠시 후 물소리가 끊기고 저는 자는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준호 엄마는 저희 옆에 누워서 소리 없이 흐느꼈고 저는 실눈을 뜨고 그녀의 흐느끼는 모습에 이성의 끈을 놓았습니다. 그 후 준호 엄마는 더 이상 남편의 외도에 신경을 쓰지 않으셨어요. 지금은 매일 같이 준호 엄마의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이 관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즐기기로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대 초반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퇴근 후에 우연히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편한 마음이 더 크게 남습니다. 물론 이야기라는 게 흥미와 자극을 주기 위해 극적으로 꾸며지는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친구 어머니와 친구의 동년배 남성이 맺는 관계, 그것도 남편의 불륜을 쫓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설정은 제 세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도덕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제 또래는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회사 일에 치이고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면서도 결국 집은 지켜야 한다는 의식이 강하죠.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는 이미 남편이 외도를 하고 있다는 설정을 깔고 들어가지만 그렇다고 아내가 또 다른 젊은 남성과 관계를 맺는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편 잘못은 남편 잘못이고 아내의 선택 또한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이야기 전개에서는 마치 억울한 아내가 새로운 쾌락과 위로를 얻는다는 식으로 그려져서 듣는 내내 이게 정말 맞는 건가? 하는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특히 친구라는 매개체가 있잖아요. 친구의 어머니와 관계를 맺는 건 단순히 불륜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신뢰를 깨뜨리는 일입니다. 제 아들이나 딸이 만약 자기 친구 부모와 이런 관계를 가졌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 충격으로 몇 날 며칠의 잠도 못 잘 겁니다. 단순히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관계 전체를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불편했던 건 이 이야기가 끝날 때 지금은 즐기기로 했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즉, 도덕적 갈등이나 죄책감 혹은 미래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그냥 당장은 좋으니까 괜찮다는 태도로 마무리되는 건 굉장히 위험한 메시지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젊은 세대가 이런 이야기를 접했을 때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면 나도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식의 논리를 합리화할 수도 있거든요. 정리하자면 저는 이 이야기가 흥미롭고 자극적일 수는 있지만 제 또래의 관점에서는 전혀 공감되지 않고 오히려 불쾌한 기분을 남겼습니다. 가정이 무너지는 과정을 이렇게 가볍게 다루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올해 사십 대 후반이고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손님 없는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마디로 말하자면 드라마보다 더 막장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불륜, 미행, 술자리, 모텔, 그리고 결국은 친구 어머니와의 관계까지 솔직히 말해서 현실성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너무 자극적으로만 흘러가더군요. 저는 솔직히 이런 사연을 듣다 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는 정말 진지하게 자기 경험담처럼 풀어내는데 듣는 입장에서는 마치 성인극 대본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거든요. 미용실에서 갑자기 껴안고, 삼겹살집에서 폭탄주를 말아먹고, 노래방에서 목청껏 부르고, 그러다 모텔까지. 이건 그냥 전형적인 클리셰 아닙니까? 요즘 유튜브나 인터넷 사연들 중에 자극적이어야 조회수가 나온다는 걸 의식해서 만들어낸 느낌이 너무 강했어요. 또 한편으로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니까 아내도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는다는 구조 자체가 어찌 보면 복수극 같기도 하죠. 그런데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씁쓸한 게 결국 피해를 보는 건 가족이라는 거예요.
남편, 아내 둘 다 제멋대로 살면 자식들은 어디에 의지합니까? 준호라는 친구는 군대에 갔다고 했는데 제대하고 돌아오면 자기 엄마랑 친구가 저런 관계라는 걸 알게 되면 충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 뒤실은 생각하지도 않고 지금 당장 욕망을 해소하는 것에만 몰두하는 모습이 너무 무책임해 보였습니다. 사실 저 같은 세대는 가족이라는 단어에 여전히 무게를 둡니다. 하지만 요즘 이야기를 보면 다들 너무 쉽게 무너뜨리고 마치 그것도 자연스러운 일처럼 포장해버리더라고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 사회가 점점 자극과 욕망만 좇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씁쓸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 이야기를 현실 경험담이라기보다 그냥 조회수를 노린 막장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걸 듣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합니다. 차라리 그냥 드라마 채널이라고 하고 올리면 모르겠는데 사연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해서 내놓으니 더 못 믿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 대 중반의 전업주부입니다. 집에서 집안일 하다가 남편이랑 저녁 뉴스 본 뒤 이런 사연을 우연히 듣게 되었어요. 제 세대는 늘 드라마나 소설에서 불륜 이야기를 접했기 때문에 사실 이 이야기를 듣고 크게 충격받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 또 이런 류의 얘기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죠. 이야기의 흐름을 보면 남편의 외도라는 상황에서 아내가 의심을 품고 증거를 잡으려 하다가 젊은 남성과 얽히는 구조예요. 드라마로 치면 흔히 나오는 전개고 그 과정에서 술자리, 노래방, 모텔 같은 장소들이 나열되면서 점점 긴장감을 쌓아가는 구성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전개 자체가 현실적이라기보다 일종의 오락거리로 소비되는 이야기 같았습니다. 저는 이 사연에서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하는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그냥 인간의 약한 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했어요. 남편도 욕망을 이기지 못했고 아내도 결국 자기 분노와 외로움을 다른 방식으로 해소한 거잖아요. 그리고 젊은 남성도 친구와의 관계나 윤리를 지키기보다는 눈앞의 상황에 휘말려 들어가 버렸고요. 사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 약한 순간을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걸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마음속에서만 갈등하다 끝내죠. 그런데 이 이야기에서는 그것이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고 거기서 긴장과 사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교훈을 찾기보다는 그냥 사람이 참 허술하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가족이라는 제도, 도덕이라는 울타리가 아무리 단단해 보여도 결국 외로움이나 분노 같은 감정이 터질 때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인 거죠. 물론 현실에서는 이렇게 쉽게 흘러가면 안 되지만 사연이나 이야기라는 장르에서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정리하면 저는 이 사연을 아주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불쾌하게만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인간의 약한 모습을 드러낸 하나의 이야기, 오락적인 서사 정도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은 굳이 비난도 옹호도 아닌 중립적인 관찰자 시선입니다. 저는 올해 사십 대 후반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교육자의 눈으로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 한편으로는 분노가, 한편으로는 연민이 함께 들었습니다. 먼저 분노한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늘 학생들에게 가족은 신뢰와 존중 위에서 세워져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 사연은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아내는 그 배신을 견디지 못해 또 다른 관계를 맺으며 결국 가족의 틀이 완전히 무너지는 과정을 보여주더군요. 그게 단순히 개인의 일이 아니라 자녀에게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는다는 사실이 저를 화나게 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을 보면 부모의 불화나 이혼 때문에 방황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성적이 떨어지고 친구 관계가 무너지고 심지어 삶의 의욕까지 잃어버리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현실을 아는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들으니 결국 가장 큰 피해자는 군대 간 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연민도 들었습니다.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는 아내의 외로움, 그 불안정한 감정을 기댈 곳 없이 품고 있던 심정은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세상에 누군가를 사랑하고 평생 함께하겠다고 맹세했는데 그 상대가 배신한다면 누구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겠지요. 다만 그 연민은 그 순간뿐이고 행동으로 옮긴 이후에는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분노와 외로움을 어떤 방식으로 다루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니까요. 제가 학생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유혹이나 분노는 누구나 겪지만 그걸 선택하는 건 결국 너 자신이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들은 모두 그 선택 앞에서 흔들렸고 결국 잘못된 길을 골라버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나도 저 상황이면 저럴 수 있겠네 라고 공감하기보다 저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이 사연이 현실에선 절대 바람직하지 않지만 동시에 인간의 연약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런 이야기에서 단순히 자극만 소비하지 말고 가정과 신뢰의 가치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느끼신 생각과 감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마음에 와닿은 부분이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앞으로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시면 큰 격려가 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